자, 안녕하십니까. 정재훈입니다. 2019년 12월 13일 장전시황입니다. 미국 시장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했습니다. 다우지수가 0.79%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고요. 나스닥이 0.73%, S&P 500이 0.86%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.71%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경신 마감을 했습니다. 장 마감 이후에는 미국과 중국 양국의 1단계 무역 합의가 사실상 타결이 됐다, 뭐 이런 소식이 좀 나왔었고, 트럼프의 서명만 남았다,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요. 7시가 조금 되기 전에 블룸버그 통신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1단계 무역 합의에 서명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다가 중국과 빅딜이 매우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그런 코멘트를 좀 했었고요. 중국이 그것을 원하고 우리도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, 이 표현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 반영이 좀 되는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는 강경 모드로 좀 나왔었죠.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. 그리고 또는 안 되면은 관세 부과를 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공을 떠넘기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 압박을 좀 많이 했었죠. 근데 우리도 그렇다라는 표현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절실하다라는 거죠. 월스트리트 저널을 내서 좀 보고 이렇게 기사가 나온 부분들을 보게 되면 미국이 중국의 기존 관세 세율을 최대 50% 낮추고요. 15일에 관세도 취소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졌었고, 대신에 미국은 중국의 농산물 구매 규모나 문서화 등을 좀 요구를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다 적용이 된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글로벌 타임즈의 후시진 편집장은 양측이 모두 합의를 원할 때만 합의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. 미국 시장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나스닥 시장을 좀 보게 되면 최고가를 다시 한번 좀 경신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그 다음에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최고치, 고가 중으로 최고치를 좀 기록을 했었고, S&P 500도 최고치로 좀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, 일단 1단계 무역 합의가 된 부분들은 참 다행이에요. 다행스러운 부분들인데, 여기에서 이제 하나 좀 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, 무역 합의에 대한 부분들로 흐름들이 좀 나왔다가 기대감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단 말이죠. 그럼 이게 이제 사실상 만약에 타결이 돼버렸으니까 타결이 돼버리고 난 이후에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요거 하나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차익 매물 출회 요 부분들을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value상으로 보게 되면 value상 미국 시장이, 미국 증시가 싸게 평가를 받고 있는 거는 받고 있는 부분들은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년도에 대한 실적 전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미국 시장도 좀 주춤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. 고value예요, 지금 상황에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눌림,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들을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요 부분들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야간 선물 <clears throat> 시장 같은 경우는 한국의 야간 선물 시장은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어요. 한국 야간 선물 시장은 0.83% <clears throat> 상승으로 마무리가 좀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, 장 초반에는 외국인이 매도를 좀 많이 했었어요. 외국인이 매도하면서 약세를 좀 보였다가 새벽 무렵부터 외국인의 환매수가 좀 들어왔었어요. 그러면서 상승폭을 확대시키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전날 동시만기가 끝나고 한국 시장이 좀 그래도 모처럼 만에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. 오늘도 시장의 흐름은 양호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다만 이제 여기서 보게 된다라면 여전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신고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죠. 오늘도 경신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죠. IT를 기반으로 한 전략이 좀 좋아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삼성전자의 주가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삼성전자의 주가 추이를 좀 보기 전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좀 보면, 신고가 2.7%대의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죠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삼성전자 국내 IT 쪽하고 궤를 같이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전고점 자리대를 넘어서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. 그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장비사들을 보더라도 2%대 상승으로 좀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, 장비주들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전날 삼성에서 발표를 했죠. 반도체 디램 쪽 추가 투자를 하겠다. 반도체 추가 투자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. 중국 쪽에다가. 그렇기 때문에 장비사들의 흐름이 양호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조금씩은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또 다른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이제 내년 월 연초 부분들을 보게 되면 제약바이오 쪽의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. 그 부분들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죠. 요 부분들이 있는 상황인데, 여기에 따라서 이제 종목을 압축해서 봐야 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연초에 있는 부분들이 <coughs> CES가 있을 거예요. 2020, 2020, 2020 CES. 여기에서는 이제 신규 휴대폰에 대한 부분들, 기대감, 갤럭시s11 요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, 이러한 부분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. 그럼 이러한 부분들을 놓고 보게 된다라면 CES라든가 jp모건 컨퍼런스, 그 다음에 삼성 쪽에 있어서의 반도체 추가 투자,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양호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 위주로 좀 보게 된다라면 나름대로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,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은 기존의 낙폭과대, 경기 민감주죠. 산업재 섹터죠. 산업재 섹터 기술적인 반등, 이 부분들 포인트를 잡고서 봐야 되는데, 이 부분들은 그냥 단기적인 반등이다, 이렇게 좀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이 부분들을 좀 염두를 해두시고, 여전히 이 배당에 대한 부분들, 배당 투자에 대한 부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
오늘 시장의 흐름들이 <clears throat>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막 흥분하거나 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시장에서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좀 좋겠고요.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장전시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조금 뒤에 오늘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 또 영상을 찍을 거니까 그 영상도 많이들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성공 투자하십시오.